어. 하나, 둘, 셋.
제 김치찌개 최고예요.
네. 여러분, 여러분, 에버랜드 왔어요. 어때요? 어때요? 어때요?
너무 설레요.
지금, 지금 졸업식 그걸 잘 못 찍었긴 한데.
저희 저쪽 표 사러 가요. 아!
어 여기야.
맞아요.
더 들어갈래?
어, 동전으로 딴 거야?
에버랜드 보안이 약해. 동전 하나.
지금 화보처럼 나와. 라고 할 뻔.
존재 존재 자체가 화보야. 나 똥 싸는 것도 화보야.
예서가!
문 따였다며.
아, 아, 보안 너무 어수래 에버랜드인데.
점심 뭐 먹어요?
저희는 몰라.
야 판다다 판다.
에?
판다는 영어로 판다.
저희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를 먹을 겁니다.
나 아, 판다는 판다. 판다는 판다.
그게 뭔데?
몰라.
판다는 판다. 판다는 판다지만 판다는 판다.
뭐야?
난 찍지 마라 노잼이야.
지금,
와, 야, 야,
나 멘트 못 쳐.
지금 뭐, 아니, 코로나 때문에 이게 뭡니까, 지금.
진짜 너무 아쉬워. 우리는 나랑 박수미랑 허에서
그래서. <laughs> 예상 어때?
어때? 행복해?
너무 기뻐요. 네.
아, 이번 VLOG 망했다.
그니까 재미없어.
처음 놀이기구는 허리케인.
보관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지금 좀 쫄리거든요?
안쪽에 있는 보관함 속에 주시기 바랍니다. 운행 중에는 핸드폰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 사용과 소지가 제한되고 있습니다.
야 너무 높이 올라와 진짜.
저희, 저희 팀 이름은 쫄보.
쫄보!
쫄보, 쫄보 3인방.
쫄보 3인방.
판다 보러 왔어요. 판다, 판다.
판다, 판다. 어, 우리 빨리 가달라고 하시는데.
아, 누가, 누가, 누가?
뒤에 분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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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어. 근데 자꾸.
쟤 누구야? 잘생겼.
그냥?
어, 야, 무섭지 않아?
사람이 그 막 패스.
귀엽다.
그 막 해.
이거 그냥, 이거 주말 체인체 아님, 이거? 이거 완전, 이거 완전 주말 체인체잖아요.
어이없네.
어, 거울, 거울샷 찍는다. <laughs> 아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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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잉. 너 또 어그로 끄는 거지? <laughs> 야, 너랑 교감하러 오잖아.
공항도.
아 괜찮은데 이거?
야, 공항도.
왜 그러니?
이게 중3이에요. 아, 이제 고등학생 된 애들이에요.
움직여, 움직인다. 야, 나
뭐라고?
어딜 말하는 거야, 멍청이들아.
아, 진짜 레전드다, 진짜.
아, 아니, 와.
진짜 레전드다, 너네는.
아니, 넌 또 그걸 믿고 있냐?
아니야, 최은태 연기 개 잘해, 쟤. 됐다, 됐어, 됐어.
싸워라, 싸워라.
점점 뽑아.
야,
니테는 좀 해드립했나?
에, 에, 너, 엄마, 너, 엄마.
이 생각하는 거 꼬라지 마, 꼬라지.
그쪽이 아니지? 다른 쪽이지, 그쪽이지? 아니야, 우리 엄마 혼종이라고.
네 엄마 사람. 네 엄마 사람이. 세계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
나 저번에 앵무새 보러 갔는데 갑자기 안녕하세요. 이러고.
애들 동심 지켜.
근데 뱀은 원래 나쁜 동물이야. 인식이 그렇게 돼 있어.
그건 맞긴 해.
조용히 해, 너 진짜 애들 희- 희망을 깨지 마.
뱀도 사람 많이 죽인 동물 3인가 그럴걸?
야, 얘 사진 찍잖아. 야, 사진 찍잖아, 애기. <laughs> 하나, 둘, 셋.
못 봤어.
하나, 둘, 셋. 됐어. 저 어디가?
어디 가야 하잖아.
아, 혹시 동족 만남인가? 미친.
눈싸움에서 이겨, 봐.
잠깐. 얘 목 360도 돌아가잖아. 얘네 막 목 360도 돌아. 이렇게 돌아. 이거 쪼아봐.
그만 찍어.
아, 완벽, 완벽.
때문에 어, 넘어지면서 다칠 수가 있어요.
완벽하죠?
그래서 항상 차량 사람 봉우리를 두 개 짊어지고 있는 우리 쌍봉낙타라고 하는 친구고요.
네, 썰매 타러 왔어요. 김현진이 좋아하는 썰매.
재밌겠다. 근데 이거 탈라고 에버랜드 왔잖아.
바이.
좀 멋있는 척 해봐.
바이.
가는 거 보니까 얘 혼자 막 혼잣말로 랩해, 막.
어, 나 약간 그- 그런 거 가끔 그런 어떻게 알았냐?
하면서. 아까 그러길래. 그 동물 보면서 내려갔는데 혼자 막
어, 내가 무의식 중에 하고 있는데 그걸 알아채다니.
하면서 내려.
너 약간 능력자일지도.
야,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?
하루 보러 왔습니다. 16살.
사귀는 분 있으세요?
어, 저는 이번 연도 연, 옷, 연애는 없대요.
얘 지금 여기 타고 있어요. 어땠어?
정말 재밌어요.
유세 어땠어?
어땠어? 하이하이.
Hi.
이거 이거 마지막 솜솜로그.
어?
유세 마지막 솜솜로그.
어, 너 은, 너 은퇴해?
입장 마치신 분들은 슬그머시 용기라이스 천만점
예린이 인스타 이거 맞나?
아유 저랑 저랑 은채는 놀이기구 잘 못 타서 애들 기다리고 있어요.
나는 롤리고 못하지롱.
게이트를 살짝 들어주세요.
야, 어.
야, 더블 처음 더 타면 안 돼?
영상 통화 왜 해? 보여달래. 안녕, 세준아.
어, 느낌 좋아 이거 근데. 아니 어디 가는데?
야.
그러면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아, 잘 어울린다.
예, 잘 어울린다.
하신 분 없으시죠? 무릎 사이 벨트 살짝 풀어주시면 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
어, 신나신 예석 씨.
나 잠시만, 나 너무 무서워.
와, 앞자리 진짜 개 무서워요. <laughs>
와,
야, 앞머리 와.
아, 와 너무, 와 길을 너무 많았어 양쪽이 이렇게.
뭐? 어.
그래서
야, 너네 탕수육 게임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?
탕수육 가자고. 탕수육 가자고. 아니 찬이랑 나랑 이렇게.
얘 주작이 주작이라니까 주작. 얘 이거 다 이, 미리 우리가 이미 했는 건데 갑자기 다시 하래. 주작.
아니, 아니, 빨리 해봐.
싫은데?
나 혼자 이렇게 봐.
<laughs> 너 혼자 탕수육 탕수육.
와. 이 교복도 이 명찰 색깔도 이제 마지막.
야, 쟤네 탄다.
알아서 살아 해. 나 근데 너무 춥거든. 네네네네네.
고정입니다. 뒤를
개현이 버리고 튀기.
귀엽다 뜻인가? 아니 그게 아니잖아.
야, 너네 뒤질래? 아니, 갑자기 이렇게 배신을 때리는 게 어디냐고.
야 김현지 너 혼자 타고 양쪽 없으니까 왕따 같은 거. <laughs> 바이킹 타고 싶다. 바이킹 타고 싶어 바이킹. 바이, 바이킹 탈래.
시원하네. 어 인사했어.
원래 약간 약간 이제 언밸런스를 줘야 언밸런스를 줘야 돼 언밸런스를.
갑자기 공연해 봐.
약간의 언밸런스와 약간의 구형. 그다음에 약간의 이제 조명 요소. 그다음에 약간 이런
이거 왜 저러냐? 얘 맨날 이래?
눈썹 위로 잘라야겠다 머리를.
아니 도대체 우리 대화 좀 이어가면 안 되냐? 제발 좀.
어디가?
저거 반납하러.
바이킹 바이킹 안 타?
바퀴 위에 있어 멍청아.
바이킹은 위에 있어.
아이씨 하지 마.
이게 고1이에요. 저희 사진 찍으러 왔어요. 제 사진기사. <laughs> 아니 얘 바이킹 못 타고 저도 바이킹 못 타가지고 아 노유진이 하도 바이킹 바이킹 거려가지고 진짜.
그니까 바이킹 개노잼인데.
와 이제 사진 다 찍고 얘네도 바이킹 다 타고 이제 이제 집 갈 거예요. 지금 뭐 하는 거야? 젤리 먹으러 거기 없어 젤리 오늘 아.
편집하고.
안녕. 롯데월드래 에버랜드 안녕. 거에서 청소년증 없어가지고 졸업 앨범으로 아 진짜?
맞아 맞아. 이걸로 이걸로.
미친 거 아니야?
안녕히 계세요.
에버랜드는 이게 씨, 이게 그건데.
남진 남진. 남진로. 그러면 내일 또 정하자.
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보이게 하냐? 잡일은 유준이가 해.
얘들아 어때?
와.
어.
백채 김치찌개 최고예요.
뭐 하는 거야?
예서가. 그럼 뭐가 문제 뭐가 문제지?
유준아, 우리 헤어져.
응? 안 돼. 안 돼. 안 돼.
저희 인생 네컷 왔어요.
페이크. 진짜 레전드다 그냥.
인생 네컷 찍었습니다. 우리 인생 네컷.
오예.
저다 가식이다.
뭐라 했냐?
가식이다 가식. 집 가자. 뭘 봐, 이씨. 야.
한다고.
희찬 너네 집 가면 안 돼?
난, 난, 난 빼줘.
남편.
우리 집 안 돼. 우리 누나, 우리 누나 있어서 안 돼. 우리 누나.
야, 너네 집은? 할머니, 할머니 계셔?
대학, 그, 대학, 그, 안돼 우리 집은 절대 안 돼.
입학할 때까지 안 어, 우리 집도 안 돼, 새끼들아.
여기 세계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
어 근데.
아쉽게도 안 될지도?
넌 아쉽게 안 돼.
그러면 너희 집으로 갈까?
아, 너는 유준아 그냥 안 되면 안 된다고 처음부터 말해.
아 그냥 자기만 한다고. 그 뭐가 문제야? 자기만 한다. 그게 문제지.
빠이빠이. 우리 마지막 그거 엔딩.
집 간다 나 이제.
가자.
곧 중학생 마지막 VLOG.
다음부터는 꼭 이렇게 해주세요.
근데 김민재 교현이 집 방향 어디냐? 희찬이 똑같지 않아?
나 1, 2, 2, 2야.
응.
세마, 나 방향이 똑같다, 야. 어떡하냐? 심하게, 심하게. 아, 김현지 간다니까 쟤도 싫은 게 아니야.
일단 애초에 근데 인생이 주작이야. 이거 내가 봤을 때 트루먼 쇼야, 트루먼 쇼. <laughs> 찬이 쇼. 존댓말 왜 쓰는 거야? 어차피 영상 나가면 거의 80%가 다 반말인데.
야, 반말로 해. 야, 오늘 내가 씨발 외번에서 가서 반말로 있었다, 이렇게.
그러니까 욕 반말이랑 욕은 다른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가? 그런가, 그런가?
반말하니까 욕을 해버리고 있네.
그런가. 야, 여기 우리 오통을 까면 못 올리는 거 아니야?
삭 편집하면 되지.
아, 그런가?
까마 그러면.
우리 우리 이미지만 그거. 근데 왜 무리야? 너만 하지?
아니, 얘들아 잘
너도 이거,
내 집이라.
가.
여기,
바이.
바이.